천구백육십 년생 경자생 쥐띠 여러분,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신년운세는 천문 비결 백십오 번 궤, 광에는 곡식이 쌓이고 마음엔 허기가 차도다 라는 심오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안정을 찾아가는 시기이나 당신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공허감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어릴 적부터 겪어온 애정 결핍이나 정신적 빈곤에서 비롯된 뿌리 깊은 문제일 수 있으며 그 무엇에도 진정으로 만족하거나 즐거워할 줄 모르는 상태를 만듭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신경소외약, 우울증 등 신경성 정신질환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마음의 빈곤이 심해지면 되는 일이 없는 법이니 정신건강관리가 곧 운세를 지키는 길입니다. 혹 뜻하지 않은 질병이 생겨 몸져눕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 건강에 반드시 유의하십시오. 개운법. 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는 명상을 통해 마음의 허기를 달래야 합니다. 또한 좋은 음악이나 책을 많이 접하고 종교를 갖거나 돈독한 신앙생활을 한다면 마음의 허기가 채워져 운이 개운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업이나 금전 문제에서 안정을 찾아가며 금전적인 여유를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여유 속에 찾아드는 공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일은 많으나 제대로 믿고 맡길 파트너나 조력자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다가옵니다. 혼자 해나가기에는 벅찬 상황이지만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기 힘든 운이니 섣불리 신입사원 채용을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겨우 먹고 살 만큼 벌었지만 성에 차지 않아 더 벌어보려 해도 마땅한 일이 없는 시기이니 이럴 때는 무리한 변화를 피하고 당분간 휴식을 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애정적인 문제에서는 권태와 이별이 찾아드는 시기입니다. 상대방의 단점만 눈에 띄고 애정에 대한 믿음이 약해지면서 당신의 마음은 뭔가 새로운 사람이나 사랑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일방적으로 이별을 통보하거나 상대를 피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섣부른 이별은 후회를 남길 수 있으니 마음의 공허함을 애정 문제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내면의 치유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정신 건강이 회복될 때 당신의 운세와 관계도 긍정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